여러분들은 한강라면 좋아하시죠? 한강 강변을 따라서 다니면서 맛보는 라면. 자, 이제는 대전엑스포 과학공원 한빛광장에 오시면 자판기 라면으로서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라면을 만날 수 있답니다. 대전엑스포 과학공원 한빛광장 내에 휴게소, 그곳에 가시면은 아주 맛나게 3000냥의 행복을 여러분들과 함께 하실 수가 있답니다. 한번 다같이 여행 오실 때 한빛광장 라면도 한번 맛보면 어떨까요? 한강라면보다 엑스포 라면, 엑스포 과학공원 라면, 꿈돌이 라면이 더 맛있을 듯 합니다. 여러분들 한번 방문해 보시고 즐거운 시간 가지시기 바랍니다.